저는 컴플팀에 일 개월 정도 된 김도영이랍니다. 컴플팀은 상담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컴플팀에서 그 프로젝트를 받아오면은 그 팀원들하고 같이 분야를 나눠서 개발할 분야 나눠서 개발을 하, 하는 걸로 일과를 하고 있습니다. 팀으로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많이는 못 느꼈는데 커뮤니케이션이 좀 제대로 안 되면 힘든 경우가 좀 발생해서 그 정도가 좀 애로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력서 넣은 데는 많은데 면접 본 데는 한 세 군데, 네 군데 정도 될 거예요. 학원을 다니면서 프로젝트도 진행을 해보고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한 거를 포트폴리오들을 이력서에 담아서 올리는 거를 한 삼월인가부터 했을 거예요. 삼월부터 한 삼 개월 정도 했는데 거기서 여-, 회사 큐렌스에서 입사 제의 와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일단 포트폴리오는 여태까지 진행했던 프로젝트가 제가 두 개, java 관련된 건 두 개, 두 개가 있는데 제가 한 일 포함해서 무슨, 무슨 프로젝트인지 제가 무엇을 했는지 정도를 담아냈습니다. 일단 제가 일을 하는 게 아니니까 팀원들이랑 좀 즐겁게 하자 해서 첫 번째 프로젝트는 java 이용해서 오목 게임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그 다음 프로젝트가 웹 개발이었는데 웹은 좀 그 홈페이지에 한정되다 보니까 좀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래도 참신한 걸 해보자 해서 토토 사이트를 한번 개발을 해봤어요. 그나마 좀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학원의 수업명은 java 기반 빅데이터였는데 그 일단 java 기초를 일단 다시 들으면서 좀 기초 정립을 다시 했고 그렇게 한 한두 달 java만 하다가 그 다음에 웹 쪽으로 넘어갔어요. 웹 쪽 개발도 좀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스프링이라든가 MyBatis 이런 거를 마-, 남은 기간 좀 하고 그리고 마지, 마지막 남은 기간들을 빅데이터 좀 활용하는 거를 좀 들었었어요. 일단 그게 그 가상 브이엠을 써야 돼요. 그게 근데 좀 브이엠이 저, 제 컴퓨터랑 제가 그때 했던, 그때 썼던 컴퓨터랑 좀 뭐가 안 맞아가지고 그것들 막 고치고 하는 게 정말 좀 많이 힘들었어요. 돼야 되는 건데 안 되고 이러는 거 좀 이걸 해결하는데 제일 힘들었습니다. 저는 이력서 쓸 때 그냥 무슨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학원을 하면서 그런 거를 좀 많이 어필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경험이 있다, 남들보다. 이 정도를 어필을 했어요. 이력서에는 뭐 학원을 다니면서 뭐 java를 이용해서 오모게임 웹페이지인 뭐 토토 사이트를 개발을 했다 이런 거를 좀 많이 강조를 했던 것 같아요. 좀 같이 면접에 붙어가지고 같이 들어온 동기들하고 좀 대화를 해봤는데 일단 그 웹페이지를 만들어 본 사람들 위주로 뽑은 것 같아서 그게 좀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.
솔직히 자격증은 있으면 플러스가 되는 것도 맞는데 자격증보다는 경험이 좀 더 우선시 되는 것 같아요. 무슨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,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정도는 할 줄 안다는 사람, 그 기업 입장에선 그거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java 프로젝트인 오모게임에서 렌즈룰이라는 룰이 있는데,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흑돌이 좀 더 유리한데 흑돌은 뭐 삼삼, 사삼 뭐 이런 게 안 되고 백돌은 그걸 가능하게 하는 그런 룰을 중점적으로 만들었습니다. 어, 일단 좀 자격증이 좀 있으면은 좀 더 선택권이 많아지고요. 그리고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도 좀 더 해보고 싶어요. 개발자 그 취업, 취직을 할 때 포트폴리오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포트폴리오 중에서도 뭐 어떤 프로젝트면서 그 프로젝트에서 자신이 담당한 업무가 뭐고, 이런, 이런 업무를 개발을 하면서 어떤 기술을 나는 가지고 있다, 이런 거를 좀 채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